하는데 앉아봐.
아, 아.
<laughs> 왜 가르쳐 주는데?
예. 아!
아니, 임신.
임시. 어머.
근데 여 다만 우리가 위험하거든.
아. <laughs> 빨리 가자.
<laughs>
임신하면 작은 게 생겨야지 왜 큰 게 똑같이 생겨?
그건 내 찍겠네 다.
이야, 야, 이거 멋있네.
예, 다 가자.
땡겨 이기.
비트 할까?
응?
너 되지?
<laughs> 자,
자,
아니지?
걸.
그,
맞잖아.
아, 맞나?
개,
예.
개, 주여, 주여.
이 아들이 안 된다.
너무 서야지, 뭐.
걸. 개볼까? 세 살이잖아.
그, 짝. 어?
개.
개.
그래
<laughs>
취업이 없었으면 낙방될 뻔했어요.
나올 건 다 나온다, 그죠?
낙방하지 마소 좀 타마.
아,
그래 나올 건 다 나온다.
예.
아, 엄마 차례, 엄마.
내가
아, 이거 좀 위험한데.
뭐 한대 야는.
개.
이거 들 땡겨봐야 되나?
응.
개.
개.
예.
저 올라가.
이거 안 돼요.
걸 안 되니까 올라가야지, 엄마.
주엽이 해라.
응? 이러면 여기 못 땡치면 내 죽는데.
그래도 뭐.
아, 여기 마필 어디 갔나 하나. 아, 한 개 낫지?
그래.
걸.
상인아!
잡아야 돼, 나야, 너.
어?
뭐 잡지 왜 너?
나오세요.
자, 간다.
어! 야, 너 손.
예.
너무 천천히.
자, 우리 하나 가자. 엄마.
저거 큰일 나빠. 야, 땡기지 마. 또 근데.
할아버지를 많이 키워줘라.
자, 어이, 누가 나한테 맞나?
왜?
아, 그렇구나.
찍으라고 못 저거 어제 못 찍고 찍지
야, 뭐 할 때 그걸 그러냐?
개.
예. 잘 간다.
야.
아, 주엽이.
오!
엄마 한 개 났나 안 났지?
났어?
한 개 났어?
응. 아까 났잖아. 너해 잡고 났잖아.
응, 응. 뭐게?
뭐.
뭐, 개로 여기 오고 뭐, 아니, 아니.
아, 뭐를 하고.
응. 개, 응, 개로 이렇게 하자.
<laughs> 너무 많이 깔렸다.
아, 내가 했어. 내가 한 거야, 엄마.
아니, 아니야, 돼.
내가 한 거야. 내가 한 거라고, 이거는.
너무 많이 깔았다.
안 돼, 출발 여기 잡혀.
알았어, 알았어.
응, 너무 많이 깔렸다.
저, 그래.
오, 아빠 이거 좋다,
월.
나쁘네, 나쁘네.
이거.
뭐, 겁자지도 어한테 뭘 놔요.
응.
그래.
걸로 잡자. 걸.
아니, 아들이 다.
어디 잡아.
<laughs> 개, 좋다.
너 여기 올라와 그래.
줄 세워.
뭐 안 되는데.
아빠 뭐 한 거 다 끝났다.
내 할 차례다.
뭐 한 개.
예, 맞아요.
응. 떼야 돼. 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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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.
맞아.
개.
개, 취업해라.
걔 다른.
아니, 한놈 뵙겠나?
우리 마지막이다.
나왔어요. 개, 개 얹히자.
예.
응, 적었다.
임성준. 여보세요?
개.
누구 고모?
걸쭉 추마 좋은데. 응.
잠시만.
어?
유나 목소리네.
누가 할 차례야? 어. 유나야, 왜? 어. 어, 원래 웃어.